자, 팔 단원 함수. 어, 함수 뭔지 아는데요. 배웠는데요. 어, 근데 또 배우겠지. 어, 함수를 다시 한번 설명을 또 하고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십구 페이지 보면 함수의 뜻 이래 돼가지고 어, 뭐 보면 뭐 우찬 화살표 학습부장, 세은 화살표 체육부장, 지연 화살표 총무부장. 위같이 세 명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임명하는 두 집합 어쩌고 저쩌고 X라고 Y라고 뭐 이렇게 대, 짝지어주는 이런 대응이라고 하고 이런 대응을 함수라고 한다. 뭐 이렇게 돼 있어. 어, 어, 그 백날 알면 뭐하노? 함수가 뭔지 제대로 모르는데. 자, 우리는 실전용을 한번 합시다. 함수에 대한 정의를 제대로 잡고 풀자. 그러면 어, 함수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냐? 아, 개소리입니다. <laughs> 하나도 모릅니다. 실전에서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자, 함수는 뭐야? 어, 하나당 뭐가 하나가 대응, 이런 대응되는 거다. 아, 그거 알면 뭐하노? 어, 문제가 하나도 안 풀린다. 어, 그거 해봤자 함수 이해 안 된다, 어차피. 그치? 자, 함수를 내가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설명할게요. 그냥 단순한 쉬운 거야. 뭐 고급스러운 용어, 용어 같은 게 막 필요 없고 그냥 물론 새로운 용어는 배워야 되지. 외워야 되고 외워야 되거든. 이제 그냥 가볍게 들으면 된다, 함수. 음, 가볍게 들으면 된다. 자, 집합이 하나가 있다고 하자. 이렇게. 이렇게. 자, 얘가 일, 이, 삼. 자, 이렇게 있다고 할게. 자, 어떤 집합을 내가 y라고 할게. 자, 얘를 뭐 내가 이번에는 뭐 사, 오, 뭐 k 뭐 이래도 상관없지. 뭐 이렇게. 이렇게 뭐 하나 더 합시다. k는 좀 그래도 이렇게 할게. 어차피 상관없습니다. 자, 이때 이제 내가 뭘 할 거냐면 어, 집합 x에서 집합 y로 대응시키는 함수 f에 대하여 대응되는 그림을 그려볼게 라는 말이 더럽게 길고 복잡하대. 자, 뭘 하겠단 말이냐면, 자, x 화살표 y 여기다 f라는 걸 조그맣게 적을게요. 이렇게. 자, 이 짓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거다. 자, 그럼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자, 이런 짓이다. 자, x 적고 일, 이, 삼. 여기다 y 딱 적고 여기다 사, 오, 육, 칠 이렇게 했지. 그리고 여기다 화살표 F를 딱 적고 여기 딱 벤 다이어그램처럼 약간 이렇게 비슷하게 동그라미를 딱 쳐넣게, 테두리를 울타리를 쳐넣게 이렇게. 자, 이래 놓고 나서 내가 이제 화살표를 날릴 거야. 자, 일은 오에다 날려야지. 이건 내 맘대로 그냥 한 거다. 내가 그냥 정한 거다, 맘대로. 자, 삼은 여기다가 날려야지. 자, 이는 이도 여기 날릴래. 이렇게. 자, 이렇게 대응을 시켰다라고 하거든. 어. 자, 일에서 오로 대응시키고 이에서 육으로 대응시키고 삼에서 육으로 대응시켰어. 음, 알겠지? 어. 어, 이런 걸 함수라고 해. 어. 이건 이제 어떤 집단에 대한 원소들이 있을까, 이가. 그리고 어떤 집단에 대한 원소들이, 원소들이 있을까, 이가.
두 집단을 다 일렬로 세운 다음에 얘 집단을 여기 하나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대응시킨다라는 거를 어, 어, 이 집단에서 이 집단으로의 대응 관계를 함수라고 한다. 이런 구조를 함수라고 해. 함수. 그러니까 대응시키는 이렇게 하나씩 대응시켜주는 구조 자체를 뜻을 뭐라고 하냐, 함수라고 한다고. 함수. 음. 그래서 함수의 뜻이 뭔가 몰라도 돼. 그냥 이런 거라고. 그냥 그냥 화살표 날려서 대응식 짝 지어주는 거라고. 그냥. 그냥 이게 다야. 알겠지? 자, 그래서 이런 걸 함수라고 한다라는 거고. 근데 내가 보다시피 어 육이라는 애가 이도 육을 선택했고 삼도 육을 선택했는데 어 이거 괜찮아요? 어 괜찮다. 상관없습니다. 알겠지? 자, 이런 거를 뭐 함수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 이해됐니? 자, 쌤, 근데 이거는 쌤이 마음대로 지금 정한 거잖아요. 어, 내가 마음대로 정한 거다. 자, F라는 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연산자라고 하는데, 아, 이런 거 몰라도 돼. 어. 쌤, 함수식 아니에요? 함, 어, 맞다. 연산자도 똑같은 말이다, 이런 게. 이렇게 하는데 내가 얘를 뭐라고 하냐면 어떤 어, 기계장치라고 할게. 기계장치. 자, 이 기계장치는 일은 오로 가게끔, 이는 육으로 가게끔, 삼은 육으로 가게끔 내가 기계장치를 내가 만든 게 F라고 할 거라고. 내가 임의로 그냥 정한 거다, 이렇게. 어. 그래서 이 장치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원소들을 이 장치를 통과시키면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 이렇게 내가 설계를 해놓은 거라고. 그냥 임의로 내가 마음대로 만들어서. 자, 아, 이게 무슨 말이죠? 아, 잘 모르겠는데요. 대충 알 것 같기도 하고. 자, 내가 이런 거 한번 해줄게. 봐봐요. 어, 세상에 존재하는 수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밖에 없다라고 하자. 세상에 존재하는 수가. 그리고 내가 어떤 장치를 하나 설계를 해줄게. 어, 어떤 장치를 하나 설계를 해줄게. 자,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이라고 이렇게 내가 설계를 해줄게. 여기까지. 자, 그리고 내가 얘를 x라고 할게. 이렇게. 자, 그 다음 내가 결과물을 내가 y라고 이렇게 할게. 알겠지? 자, 그럼 봐봐. x라는 애가 있겠지. 일, 이, 삼, 사, 오, 왜 칠이냐? 어, 뭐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자, 그래놓고 이제 이 장치를 내가 통과시킬 거라는 거지. 알겠지? 여기 장치는 여기 있어. 설계도가 지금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여기 결과물들을 내가 이렇게 적을 거거든. 그러면 자, 일일 때 넣으면 얼만데? 음. 다시 말해서 이렇게 가게끔 하겠다는 거지. 이 넣으면 얼만데? 삼이지. 그 다음에 사, 오, 육, 칠 이렇게 있겠지? 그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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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표를 날리는 장치라고. 어. 이거는 내 맘대로 확 날리면 안 되지. 내가 장치를 말해줬다 이거. 난 이제 기계 장치, 그러니까 이게 설계, 이게 설계도 같은 거야. 설계도. 어. 네가 이 도면에 의해서 X를 넣어가지고 뽑아낸다고. 이렇게 X에 뭘 넣어서 딱 뽑아낸다고 결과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기계 장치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함수식이 그런 거야.
어. 얘는 내가 함수식을 안 적었잖아. 그래서 내가 그냥 마음대로 한번 그냥 화살 날려본 거고 그냥. 실제로는 이런 대응관계에 대한 뭔가 이런 식이 주어지겠지. 그냥 네가 이렇게 날려보면 된다는 거야. 그냥 이런 걸 함수라고 한다고. 어. 근데 네가 아는 함수는 이게 함수잖아. 함수식이니까. 어. 그런 게 다 대응관계가 그런 거지. 네가 x에 뭔가를 넣으면 뭔가 툭 나올 거 아이가. y 값이. 여기 네 숫자를 넣으면 y 값이 툭 나올 거 아이가. 그러니까 그게 x에 뭘 넣었을 때 y 값이 하나 툭 나오고 x에 뭘 넣었을 때 y 값이 툭 나오고 그게 대응이라는 거다. 이거 말 그대로. 알겠지? 그걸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했을 뿐이라고. 알겠지? 그래서 이런 게 함수다라는 거야 그냥. 알겠지? 자, 함수는 이런 건데 지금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거든. 자, 이백이십 페이지, 이백이십일 페이지 보면 아, 뭐 이상한 거 막, 막 많아. 막 이백이십까지 뭐 이상한 거 더럽게 많아 막. 아, 괴로워. 어. 다 필요 없어. 자, 내가 볼게. 자, 내가 요거 가지고 내가 설명을 한번 해볼까? 자, 요거 가지고 이제 새로운 용어는 좀 외워야 되거든, 우리가. 자, 뭘 외워야 되냐면 여기 있는 요런 x 값들 있다. 이거 요거. 우리 얘를 뭐라고 하냐면 어, 정의역이라고 할 거야. 정의역이 일, 이, 삼이다. 일, 이, 삼. 알겠지? 이렇게. 자, 정의역을 구하세요 라고 하냐면 하면 x bar x는 일, 이, 삼 뭐 이렇게 이렇게 조건 제시법으로 좀 나타내주면 돼. 그리고 당연히 정의역 부분은 말 그대로 x 부분은 미지수 x를 쓰잖아. 어, x를 써서 보통 표현한다 사람들끼리.
원소 나열로 하면 안 돼요?
어, 원, 원소 나열해도 상관없다. 근데 보통 조건 제시법으로 한다. 왜냐면 이렇게 유한집합일 수도 있지만 무한집합이 많잖아. 우리 함수식 같은 거 보면 실수에서 노니까. 그래서 보통 그런 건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 못하니까 보통은 이제 조건 제시법으로 표현한다. 음. 어, 이, 이 경우에는 원소 나열법으로 해도 상관없지. 그치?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뭔 얘기가 있냐면 요 화살 맞은 용마들 있다 얘가. 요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치역이라고 한다. 치역. 어. 치역이란 뭐냐면 함수값 얘기하는 거야. 함수값. 자, 치역이라고 하고 얘는 이제 y가 보통 y를 쓰거든. 그래서 y가 오, 육 뭐 이렇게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줄 수 있겠지. 됐나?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공역이라는 게 있어. 공역은 뭐냐면 이 y 싹 다 말하는 거야. 됐지? 자, 얘도 이제 y가 y는 사, 오, 육, 칠 이렇게. 됐나 여기까지? 자, 그래서 용어를 다 알아놔야 된다는 거지. 됐?
치역이랑 공역이랑 뭐가 달라요?
방금 얘기했다 이거. 치역은 화살 맞은 애.
공역 중에 화살 안 맞은 사람도 있어요? 얘도 있어요?
얘 안 맞았네.
아,
<laughs> 됐나?
네,
자, 그래서 정의역이란 뭐냐? 쉽게 말해서 x값. 음, 치역 뭐냐? x 넣었을 때 나온 결과물인 y값.
네.
알겠지? 공역은 뭐냐? y 싹 다. y값 싹 다. 알겠지? 자, 이게 용어 정리를 좀 해놓자라는 거야. 아, 그런 게 이제 셈 정리 이렇게 막 식이 막 적혀 있어. 어. 이게 머리 아프게 뭐 외우지 말고 이렇게 간단하게 외워주면 된다는 거. 알겠지? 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어디까지 설명한 거냐면 어, 이백이십일 쪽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이백이십일 쪽까지. 자, 이백이십이 쪽에 이제 서로 같은 함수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뭐 셈 정리 보면 뭐 간단한 건데 정의역과 공역이 같고 정의역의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지엑스를 만족한다. 즉 f가 g가 된다면 어, 두 함수는 같은 함수다 라고 돼 있는데 무슨 얘기냐? 무슨 얘기냐? 이 얘기입니다. 자, 자, 에프엑스가 이엑스래, 지엑스가 이엑스래. 됐나? 그럼 같은 함수. 함수식이 같으면 같은 함수. 됐니? 자, 쌤, 그러면 함수식이 다르면 다른 함수겠네요. 자, 이번엔 볼까?
다 했어요.
다 했나? 어, 갑시다. 자, 아이고, 이거 지엑스라고 할게. 자, 쌤, 이건 다른 함수겠네요. 그래, 함수식이 다르니까 다른 함수지. 근데 내가 뭔가 x값의 범위를 제약을 좀 더 볼게. 자, 얘를 어디에서만 놓을 거냐면 어, x가 마이너스 일이랑 일일 때만 놀아보자라는 거야. 세상에 존재하는 x값이 마이너스 일과 일밖에 없다라고 치자고. 그러면 봐봐. 자, 마이너스 일, 일에서 자, f라는 연산을 할 거고, 자, 마이너스 일에서 일, 어, g라는 연산도 한번 해보자. 어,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고?
일, 일,
일 넣으면 얼마고? 됐나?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고?
일, 일,
일 넣으면 얼마고? 어, 같은 거 적으면 안 되는데 하나만 적어야 되는데. 됐지? 오! 같네. 같은 함수야 이거. 알겠지? 당연히 이런 제약이 없으면 실수 전체에서는 당연히 다른 함수지. 함수식이 다르니까. 근데 내가 이제 이렇게 제약을 준단 말이야. 숫자를 아무거나 넣지 말고 이것만 넣어서 이 한도 내에서만 얘기해봐라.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이거는 두 개는 같은 함수라고 해야 돼.
어.
이해됐니? 어. 같은 거에 대해서 똑같은 그림이 똑같은 그림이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알겠지? 그럼 같은 함수라고. 그 얘기를 말하는 거야. 알겠지? 어, 식이 같으면 무조건 같은 함수지 당연히. 음. 근데 식이 다르더라도 이렇게 제약을 줬을 때 실제로 대응관계를 그림을 그려보면 같은 문양이 나온다 이렇게. 그러면 이건 같은 함수라고 할 수 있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됐지? 자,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이백이십이 페이지에 어, 셈 정리 내용. 같은 함수일 때를 얘기한다라는 것. 자, 그 다음 이백이십삼 페이지는 몰라도 됩니다. 어차피 내랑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론 설명이 끝인데 어, 좀 중요한 거를 이제 설명을 좀 해야 됩니다. 우리.